주님, 주 앞에 이 나라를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 조선이라는 왕권 아래 이 나라는 어둠이었고 일제 식민지 아래에서 이 나라는 암흑을 경험할 수밖에 없었고 육이오 전쟁을 치르면서 이 나라 가운데 어떠한 소망도 없었습니다. 그런 나라를 하나님께서 살리셨고 그 나라 가운데 주의 진리와 주의 자유를 주셔서 이 나라 이민족이 주 앞에 그 자유함으로 예배하며 진리를 붙들고 나아가는 교회들을 일으켜 세워 지금까지 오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처럼 이제 이 한국이, 이 땅의 교회들이 믿음에서 떠나 거짓과 미혹의 영을 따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라가는 자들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주님, 지금 이 나라 가운데 벌어지고 있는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주의 교회와 주의 성도들에게 다시 복음 앞으로 돌아오라라는 경고의 사인인 것을 온전히 깨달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걸 깨닫지 못하고 우리 인간의 방법으로 또 다른 결과들을 만들어낸다라면 결국 한국 교회와 한국은 영원히 돌이킬 수 없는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이제라도 목회자들과 교회와 성도가 깨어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나라와 역사의 운명이 주님 손에 있음을 기억하고 주 앞에 올려드리며 주님이 이 나라 가운데 다시 왕 되시는 그것, 주님의 진리만이 이 땅 가운데 선포되어지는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광장에 모이는 것 좋습니다. 길거리로 나가는 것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거기서 해야 되는 것은 정치적 구호가 아니라 예배입니다. 우리가 거기서 해야 되는 것은 말씀 앞에 서서 눈물로 우리가 죄인이며 우리가 주를 떠났고 주를 예배하던 우리의 제단들이 무너져 내렸습니다라는 회개 운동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야망으로 가득 차서 우리 힘으로, 하나님 없이 우리 힘으로 십자가 깃발 아래 모여서 우리의 새로운 정치적 돌파구를 찾는 것은 헛된 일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나님, 모이되 교회 안에 모이게 하여 주시고 엎드리되 진리 앞에 엎드리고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이 나라 이민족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싸우되 제대로 싸우게 하여 주시고 싸우되 싸워야 될 대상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싸울 수 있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지하되 우리가 의지해야 될 분이 누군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싸우고 행동하고 의지하는 그 모든 기준이 진리 곧 하나님의 복음인지 점검하게 하여 주시고 앞으로 나아가되 그 길이 주의 길인지 판단할 수 있는 분별의 영들을 우리에게 주셔서 이 험악한 세상, 미혹의 영이 판치는 이 세상 속에서 끝까지 주님의 진리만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리시는 분 주님이시고 무너뜨리게 하시는 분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주의 손에 이 나라의 운명을 맡기며 기도하며 중보하오니 주님 살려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를 살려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